옛날에 사랑스러운 가족이 살았어요. 그 가족은 세 명의 아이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젠, 마이클, 그리고 웬디였죠. 웬디는 항상 엄마에게 피터팬이 그녀의 방에서 어떻게 플룻을 연주하는지 말해주곤 했어요. 엄마는 항상 상상 속의 일일 뿐이라고 말했지만 딸아이의 방에 떨어진 나뭇잎을 보고는 조금 혼란스러웠어요. 웬디가 피터팬이 항상 나뭇잎을 떨어뜨리고 간다고 말했으니까요. 어느 날 밤 부모님은 나가시고 아이들만 집에 있었어요. 그들은 너무 졸려서 자고 있었죠. 그런데 피터팬이 조용히 들어와 떨어뜨리고 간 나뭇잎을 찾으러 왔지 뭐예요. 그때 웬디가 잠에서 깼어요. 아, 음. 피터팬, 널 기다리고 있었어. 아무도 네가 진짜 있다는 걸 안 믿어줘. 웬디는 피터팬을 위해 숨겨두었던 나뭇잎을 돌려주었어요. 그녀는 피터팬이 좋았죠. 그래서 나뭇잎으로 그의 옷을 꿰매주었어요.
웬디, 재미있고 놀라운 모험 이야기를 들려줄까?
난 모험 이야기는 듣고 싶지 않아. 난 너와 함께하고 싶어. 바로 그때 피터팬의 요정 친구 팅커벨이 창문으로 들어왔어요. 역시 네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설마 나를 빼놓고 모험을 하려는 거야?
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잖아.
웬디는 형제들을 깨웠어요. 그녀의 형제들은 무척 놀라워하며 피터팬과 팅커벨을 바라보았죠.
자, 날아갈 준비 됐어?
팅커벨이 요술 가루를 뿌렸더니 그들이 공중으로 떠오르지 뭐예요. 그렇게 모두 집을 떠났어요. 아이들은 단번에 네버랜드로 향했죠. 긴 여행 끝에 그들은 네버랜드에 도착했어요. 그곳엔 물론 그들도 있었고 인어공주, 야생동물, 인디언들, 해적들, 그리고 거리의 소년들까지 모두 그곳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 사이에서도 가장 위험하기로 소문난 후크 선장도 있었지요.
후크 선장은 피터팬의 적이었어요. 한 번은 그들이 싸우고 있을 때였어요. 피터팬은 그의 팔을 잘랐고 한 거대한 악어가 나타나 그 팔을 먹어치워버렸어요. 악어가 시계도 함께 삼켜버렸기 때문에 똑딱똑딱 소리를 냈지요. 후크 선장은 악어가 가까이 오고 있을 때를 항상 눈치챌 수 있었어요. 후크 선장이 갑판에서 쌍안경으로 주위를 둘러보는데 피터팬과 아이들이 언덕 꼭대기에서 그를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는 즉시 부하들에게 대포를 쏘라고 명령했죠. 피터팬과 아이들이 대포를 피해 도망가는 건 무척 어려운 일이었어요.
팅커벨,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줘. 내가 후크 선장을 상대할게.
팅커벨은 웬디에게 질투가 나서 이참에 피터팬에게서 멀리 떨어뜨려 놓고 싶었죠. 핑계를 대고 그녀는 웬디를 언덕 뒤편에 두고는 젠과 마이크를 데리고 해변의 안전한 곳으로 갔어요. 그 섬에 사는 거리의 아이들은 멀리서 웬디를 발견하고는 그녀를 적군이라고 생각해서 다치게 하고 말았어요. 그때 피터팬은 후크 선장과 싸우고 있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후크 선장의 팔을 앗아갔던 악어가 나타났지 뭐예요. 후크 선장은 무서워서 멀리 도망쳤어요. 피터팬은 돌아오는 길에 다친 채 암석 옆에 쓰러져 있는 웬디를 발견했어요. 그는 무척 화가 났지요. 거리 아이들은 그들이 다치게 한 소녀가 바로 피터팬의 친구라는 것을 깨닫고 무척 미안했어요.
내 친구들을 보살펴 달라고 했잖아.
팅커벨도 무척 미안해했어요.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깨달았죠.
미안해, 피터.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약속할게.
거리의 아이들은 웬디와 그녀의 형제들을 위해 멋진 집을 만들어 주었어요. 밤이 되자 그들은 웬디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무 아래에 있는 집에서 편하게 잠을 잤지요. 그리곤 피터팬은 그 집 앞을 지키곤 하였어요. 어느 날 그들이 바위 위에서 쉬고 있는데 해적들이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 해적들은 인디언 족장의 딸을 인질로 잡고 있었죠. 피터팬과 아이들은 그녀를 구하기 위해 그들을 따라갔어요. 해적들과 그들은 큰 전쟁을 치렀죠. 끝내 그들은 그 족장의 딸을 구해서 족장에게 데려다 주었어요. 그날 이후 인디언, 피터팬, 그리고 거리 아이들은 무척 가까운 사이가 되었죠.
족장은 피터팬의 부탁을 받고 최고의 훌륭한 두 명의 남자들에게 친구들을 보호하라고 명령했어요. 물론 이것을 알게 된 후크 선장은 무척 화가 났죠.
언젠가 내가 너를 꼭 혼내주고 말 테다, 피터 팬. 너는 도망갈 수 없을 거야.
어느 날 밤 웬디는 가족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피터팬은 그녀와 형제들이 집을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깨달았죠. 물론 그들이 함께 살면 좋겠지만 친구들을 위해 원한다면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말했어요. 어느 날 그들이 다시 긴 여행을 위해 짐을 싸고 있는데 해적의 공격이 시작됐지 뭐예요. 그 해적들은 인디언들을 함정에 빠지게 한 다음 그들을 붙잡았어요. 피터팬은 소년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른 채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후크 선장은 그가 자고 있는 것을 봤어요. 하지만 문은 열 수 없었죠. 그래서 그는 병에 독을 붓고는 피터팬을 계속 자게 하기 위해 그것을 문 아래 두었어요. 피터팬은 하루를 꼬박 자고 말았어요. 그때 팅커벨이 들어와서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다 말해주었죠. 팅커벨과 피터팬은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 그들이 해적들의 본부인 행복한 바위에 도착하였지만 아무리 봐도 해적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바위의 반대편으로 향했죠. 그곳에서 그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웬디, 젠, 마이클, 그리고 거리 아이들까지 모두 묶여 있었고 후크 선장은 횃불을 붙이려 하는 게 아니겠어요?
마지막으로 할 말 없나? <laughs>
그중 가장 나이가 많은 웬디가 말하기 시작했어요. 나의 마지막 말은 너희 진짜 부모님이 너희에게 해주실 말씀일지도 몰라. 부모님들이 여기 계셨더라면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 앞에서 당당히 용기를 가지라고 하실 거야. 두려워하지 말자. 선함이 이길 테니. 항상. 후크 선장은 웬디의 말에 무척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그녀를 보트로 데려가 큰 기둥에 묶었죠. 그 순간 피터팬과 팅커벨은 아이들을 구하려고 도착했어요. 동시에 인디언들과 그의 족장 역시 돕기 위해 도착했죠. 피터팬은 무척 행복했고 덕분에 아이들을 모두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이제 웬디에게 갈 차례였죠. 피터팬과 거리 아이들은 단 몇 명의 해적만 남아있는 후크 선장의 배에 올랐어요. 공격당할까봐 두려웠던 해적들은 모두 배에서 뛰어내렸죠.
이제 숨을 곳이 없어, 후크. 항복해.
피터팬과 거리 아이들은 후크 선장을 밀쳐내기 위해 돌진했어요. 그때 갑자기 그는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그가 가장 무서워하는 그 소리였지요. 후크 선장이 두려워하며 뒤를 돌아보니 악어가 그를 기다리고 있지 뭐예요.
도와줘!
눈 깜짝할 새 그는 배 반대편으로 달려가 점프한 뒤 최대한 빨리 수영하기 시작했어요. 피터팬과 아이들은 배꼽을 잡았어요. 이제부터 아이들이 그 후크 선장 배 주인이 되었어요. 물론 선장은 피터팬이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피터 선장님.
항해를 하자!
소년들은 밧줄을 풀었고 돛이 바람에 날려 펼쳐졌어요.
팅커벨아, 우리를 멀리 보내줘. 사랑하는 가족들의 품으로.
웬디와 젠 그리고 마이클은 그토록 그리워하던 부모님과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자 무척 행복했죠. 팅커벨이 요술 가루를 뿌리자 갑자기 배가 떠올라 하늘을 날기 시작했어요. 웬디는 부모님께 피터팬, 팅커벨, 그리고 네버랜드에 대해 전부 말씀드리고 싶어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이후 네버랜드는 그들의 제이의 고향이 되었고 피터팬은 그들의 가장 좋은 단짝 친구가 되었답니다. 어느 날 도시에 사는 생쥐는 친구 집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의 친구는 도시를 떠나 시골 어느 마을에 살기 시작했죠. 오랜 여정 끝에 도시 생쥐는 마침내 친구가 사는 동네에 도착했어요.
여기 냄새가 역겨워. 아니, 어떻게 이런 데서 살지?
시간이 흐르고 피곤에 지친 도시 생쥐는 마침내 친구 집 들판에 도착했어요. 친구는 땅속에 자신이 만든 집에서 살았어요.
내 친구는 정말 나쁜 환경에서 사는구나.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도시쥐는 문을 노크했어요. 시골쥐는 문을 열었죠. 그는 친구를 보고는 무척 놀라워했고 동시에 너무나 행복했어요.
친구야, 어서 와. 이 시골 구석에는 어쩐 일로 온 거야? 도시 생활이 지겨워서 오랜만에 너도 보고 넌 어떻게 사는가 해서 구경하려고 왔지. 근데 너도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는구나. 누가 그래? 어서 안으로 들어와. 먹을 것 좀 준비할게.
둘 다 집으로 들어갔어요. 도시쥐는 집안을 둘러보고는 무척 놀라워했어요. 왜냐하면 시골쥐는 어둡고 좁고 또 공기도 통하지 않는 작은 구멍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정말 어둡고 작은 집이구나. 어떻게 여기서 사는 거야?
시골쥐는 친구가 먹을 음식을 준비해 주었어요. 식탁에는 치즈 조각, 양상추, 당근, 그리고 옥수수 알갱이가 조금 있었어요.
친구야, 이리 와. 어서 저녁밥 먹자.
도시쥐는 테이블 위의 음식들을 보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잔치상이라니. 우리가 사는 곳으로 돌아가면 이런 음식은 널리고 널렸다고. 게다가 케이크, 페스츄리, 치즈나 각종 고기들까지. 도시에서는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도시쥐는 식사를 마친 후에 시골쥐가 사는 동네를 산책하기 시작했어요. 그 생쥐는 시골쥐가 사는 이 동네가 하나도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여긴 정말 내 취향이 아니란 말이야. 더럽고 심심하고. 내 고향에 한번 와봐. 도시 구경도 시켜줄 테니 꼭 한번 와. 아마 여기 다시 오고 싶지 않을걸?
다음날 두 친구는 작별의 인사를 나눴어요. 그들이 헤어지고 얼마 뒤 시골쥐는 도시쥐의 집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행을 떠났죠. 긴 여정 끝에 드디어 친구가 사는 도시에 도착했어요. 친구가 알려주는 대로 그 도시쥐의 집을 찾았죠. 도시쥐는 어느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친구가 사는 곳을 본 시골쥐는 무척 놀라워했어요.
이 큰 집이 다 네 거야? 음, 아, 그렇지 않아. 난 집주인과 함께 살고 있지. 배고파. 전에 말한 멋들어진 잔치상 좀 차려봐봐.
도시쥐는 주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냉장고를 열었죠. 치즈와 고기 그리고 각종 야채와 과일들까지 모두 꺼냈어요. 그렇게 식탁을 차렸죠. 그리고 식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도시쥐가 점프하고 말했어요.
세상에, 이 집 고양이가 우리가 말하는 걸 들었나 봐. 숨어야 돼. 따라와.
두 생쥐는 벽에 난 구멍으로 들어가 숨었어요. 시골쥐가 가쁘게 숨을 내쉬며 물었죠.
너 고양이랑 같이 사는 거야? 너무 위험하지 않아? 물론 위험하지. 고급스럽고 부유하게 살려면 어쩔 수 없이 감당해야 해.
잠시 후 고양이가 주방을 떠나자 그들은 구멍에서 나와 계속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얼마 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도시쥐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어서 서둘러. 도망가자. 집주인이야. 걸리기 전에 도망가야 해.
생쥐들은 구멍으로 다시 도망쳤어요. 시골쥐는 다시 숨을 몰아쉬며 물었죠.
지금은 왜 뛴 거야, 우리? 집주인 아주머니는 네가 여기 사는 걸 모르시니? 당연히 모르지. 사람들은 정말 위험해. 도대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사니? 글쎄, 물론 이런 날도 있지만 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어. 언제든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잖아. 이제 안전해. 나가서 다시 먹자.
시골쥐는 구멍에서 나온 후 곧장 문 쪽으로 갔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고맙지만 사양할게. 입맛이 없어서 너무 무서워서 난 이만 가봐야겠어. 어딜 가려고? 집에 가야지. 내 집은 가난하지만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 수 있거든. 난 이렇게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 항상 자유롭고 안전하게 살고 싶어.
시골쥐는 다시 그의 가난한 시골집으로 돌아가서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리곤 다시는 도시로 돌아가지 않았죠.